It took all of the votes, put them together, and basically made the vote come out fifty-one forty-nine. Pretty much like your election, right? Why fifty-one forty-nine? Because if you have it fifty fifty, you take a chance on uh, forcing a, a hand count. So you want it just far enough apart that it looks like a victory that you can't contest, but not far enough apart that it's easy to look at. But you never see it happen. It happens in the machine. You know, the, the supervisor of elections could be standing right there and they would never know it happened.
자, 선거 전 이미 개표 결과표를 만들어 두었다. 저는 뭐 진실의 길에서 보도를 한 것이 아니라 어, 오마이뉴스에서 보도한 것을 그대로 토사한 것인데 선거 전 이미 개표 결과표를 만들어 두었다.
음.
무슨 내용이냐면 선거 하루 전날, 선거가 십이월 십구일인데 하루 전날인 십팔일 날 개표 결과표가 만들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럼 개표 결과가 중앙선관위로 가고 중앙선관위가 방송으로 가고 방송이 우리한테 온다면 그 모든 과정에서의 합산은 일치할 겁니다. 그죠?
그렇죠.
일치해야 되죠. 틀리면 안 되죠. 음. 그런데 맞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전국에.
전국이에요?
전국에.
음.
저는 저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기게 해줄게 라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선관위가 굉장히 무리수를 둔 것이라고 분석을 합니다.
음.
이미 저 밑에 쪽에는 뭐냐면 최종적으로 며칠 뒤에 이, 어, 선거 끝난 다음 날 서울특별시에 대한 몇 사람이 투표했는가 나오는 겁니다. 육백삼십만 칠천팔백육십구 명이 투표했다고 하는데 저 개표가 끝나기도 전에 이미 저 수치를 넘어버려요. 넘어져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투표수보다 득표수가 오만 구천사백이십 표가 더 많았어요. 또 인천시는 최종 집계 과정에서 천육백오십칠 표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십팔 대 대선 부재자 투표수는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어요. 십구 시 삼십일 분에 개표 시작, 이십 시 오십일 분에 개표 종료입니다. 선거관리위원장의 개표 결과 공표 시각은 이십일 시 사십일 분입니다. 그런데 용인시 선관위는 언론사의 개표 결과를 이십 시 이십육 분에 전송합니다. 개표 결과를 공표하기 한 시간 십오 분 전에 방송이 나갔습니다. 개표가 한창 진행 중인 시각에 개표 방송이 나갔다는 말입니다. 자, 선관위원장은 개표 결과를 이십이 시 공구 분에 공표합니다. 그런데 개표 결과를 언론사에 제공한 시각이 이십 시 오십칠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표 방송이 나간 삼십칠 분 후에 개표가 시작이 됩니다. 개표 방송이 나간 한 시간 십이 분 뒤에 개표 결과가 공표됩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전국 각 지역 선관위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개표 조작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일 년 번호 없는 투표용지는 부정의 씨앗입니다. 저게 언제부터 저렇게 시작이 됐던지를 따져볼 필요가 있겠지만 저것은 중앙선관위가 저러한 부정을 전제로 해서 언제든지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방법인 것밖에는 될 수 없습니다. 저 여덟 사람이 투표가, 개표가 하나 끝나면 자, 결과표를 놓고 위원마다 한 사람씩 도장을 하나, 둘, 셋, 넷 찍고 위원장 찍고 공표하면 깔끔하게 도장 찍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장이 바뀌거나 없거나 사인을 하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없습니다. 당 위원장이 도장을 찍었는데 밑에는 사인을 한다는 거는 그동안은 도장 어디 어디다가 그, 그 치웠겠습니까? 그리고 한번 찍은 데다가 또 다시 찍고 이런 부분들이 전국에 도장이 문제가 수백 군데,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것은 겨우 몇 군데만 보여주는데 위원이 중국어로 사인했다가 그 다음에 한글로 사인하는 이런 것도 동일인이라고 과연 볼 수가 있는가? 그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소련의 독재자 스탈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표는 인민이 하지만 개표는 권력자가 한다. 투표하는 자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개표하는 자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소련의 독재자 스탈린이 말한 이 현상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정통성은 없습니다. 선거 부정, 개표 조작의 증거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